오이순나물 고광나무 꽃봉오리가 와 너무 예뻐요. 꽃이 필 때도 요거 너무 예쁘지요. 병꽃하고는 다르게 병꽃보다 훨씬 나중에 피어나는 고광나무, 오이순나물이라고도 하지요. 요 나무를 딱 꺾어서 해먹으면 오이향, 상큼한 오이향이 난다고 해서 오이순나물이라고도 하지요. 요렇게 요런 순을 꺾어서 나물로 먹을 수 있는 고광나무 오이 순나물입니다. 결이 병꽃하고는 다르지요. 결이 다른 오이순나물 고광나무 꽃봉오리. 꽃봉오리가 피어날 때부터 와 정말 너무 사랑스럽답니다. 고광나무, 고광나무요.